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읽어주는 남자 부통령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아파트를 분석한 툴을 가지고 미국 부동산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까지나 대한민국에 분석하는 툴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미국 부동산에 어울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 하지만 이번 영상은 기본적으로 그냥 재밌게 하는 장난질 정도다 라고 봐주셨으면 합니다. 어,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미국 부동산 어떤 지점을 잡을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우리는 미국 부동산의 지수를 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어, 미국 부동산도 이게 미국의 내셔널 하우스 또 이천 년죠. 이천 년에 한 백, 지수를 한 백으로 잡고 이천 년에 지수를 백으로 잡고 흘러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천칠 년에는 한 백팔십 정도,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는 이백 정도, 이백을 넘어선 정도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 부동산 지수가 우리가 이제 대한민국에 있는 우리가 툴을 봤을 때, 대한민국 아파트를 분석했을 때 우리가 이, 이 지점이죠. 이천십 년도 지점은 하락기의 끝부분이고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다시 상승기 쪽으로 올라온다 라고 보고 있었고, 보시다시피 이천십삼, 십사 이 시즌, 저희 십이, 십삼 이 시즌이고 이천십사 년부터는 다시 올라왔다로 우리는 이렇게 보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아파트 우리가 분석을 했을 때, 어, 저희 채널에서 그럴 때 우리는 그러면 이천십 년도와 이천십이, 십삼 년도를 보면 하단에서 올라가던 지점들을 보면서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이천십 년도, 아, 이천이 년, 이천 년도죠. 이천 년도. 이천 년도를 보시면 백이죠, 백. 지수가 백이라 했을 때 이 지점 공팔 년도 이렇게 미국발 금융위기가 터지기 무너지기 직전 이천칠 년, 육 년, 칠 년을 보면 이게 백팔십을 넘어서 있는 부분이 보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아파트를 보면 이천 년도에 백억, 백이다 하면 그건 이천십칠 년도에 이렇게 나올 수 있다. 이때 시장가는 이 지점이고 적정가는 이 지점이다 라고 우리가 보는 거죠, 항상. 그러면 지금 지수상 봤을 때는 백팔십, 그래서 백구십 사이죠. 백팔십, 백구십 사이면 아, 올해 연도 이 부분에 있었구나. 아, 미국 이천칠 년도에는 이 정도 있었다는 게 보입니다. 아, 그러면 대한민국 아파트를 분석한 툴로도 아, 미국 주, 미국의 어떤 부동산도 아, 그 정도에 있을 수 있었구나, 그 당시에 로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천십 이천십이, 십삼, 이제 이천십이, 십삼에서 이제 십사 년부터 상승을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봤을 때 이때 얼마냐면 백사십 이하에 있고 백삼십 있던 부분, 그 윗부분 백삼십육, 백삼십육이죠. 이때 이천십이 년이 하다가가 이때 백삼십육이면 현재 이, 이 위치 내에 있을 수 있는 거죠. 이 위치 내. 그래서 시장가로는 이백십에서 이백삼십일 사이. 그러면 지금 어디 있냐면 지금 이 위치죠. 이백십에 도달을 했죠. 이게 언제냐면 이천십구 년 팔월 달에 이백십에 도착했다는 거예요. 십에. 지금 여기. 그러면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일월 가면 이게 어느 정도 더 상승해서 한 이백이십 정도로는 더 와 있을 수 있겠구나. 우리는 이제 예측해 볼 수 있는 거죠. 그건 이제 한번 시월 달 또 통계가 나오면 우리가 National Home Price 지수에 대한 나오면 또 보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 이때 백삼십육이었으면 현재 이백십에서 이백삼십 그 사이. 그러면 이게 팔월 달이니까 아마도 시월 달 정도면 이백이십 정도에 가 있지 않을까 라고 우리는 대충 예상해 볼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우리가 대한민국의 아파트 지수를 보았을 때 우리가 이런 식으로 흘러가더라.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 우리가 이 시점에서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 그리고 김현미 장관은 이때 규제책을 냈다. 규제책. 그리고 그 규제책이 다 실패했다고 비난을 받았다라는 거죠. 그리고 분양가 상한제가 이제 나온다. 분양가 상한제가 바로 이 시점에 나오는 거죠. 이 시점에, 이 시점에 나온다. 그럼 김현미 장관은 보시다시피 미국 부동산도 올라간 거죠. 이때 이천십이, 십삼 년을 잡고 올라간 거예요. 이천십구 년까지 이렇게 쭉. 그러면 김현미 장관은 대체 누구랑 싸우고 있었느냐의 의문이 있는 거죠. 첫 번째는 김현미 장관은, 김현미 장관께서는 께서는 누구랑 싸우고 있었냐라는 거죠. 대체 이분은 그 규제책을 내면서 누구랑 싸우고 있었을까? 그래서 왜 염전연패를 하면서 비난을 한 몸에 받고 계셨을까? 두 번째는 김현미 장관께서는, 김현미 장관께서는 엄청난 적들과 싸우고 있었던 것일 수도 있는 거죠. 즉, 조선의 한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조선의 한 인간이, 조선의 관리가 감당할 수 없는 적들과 싸우고 있었고, 그분의 수많은 정책들이 출현을 했고, 이 모든 집값이 그래도 다 이 부분을 넘어서 있게는 안 만들고 이 부분에 찍혀 있도록 만드는 데는 어느 정도 이분께서 큰 공을 세우고 있었다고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힘든 싸움을 하고 계셨다고 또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떤 관점에 보느냐에 따라서 또 시간이 지나서 그분의 정책이라든지 그분을 판단하는데 우리는 다양한 시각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우리 거, 우리 아파트를 분석하는 툴로 미국의 부동산 지수 그리고 이십 개 도시의 아파트 지수를 이렇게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한마디로 해서 통계를 가지고 장난을 치고 있는 거일 수도 있고, 우리가 지금 동시에 아, 전 세계가 비슷하게, 우리는 지금 눈치채고 있지 않았지만 전 세계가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다. 즉 지구촌 사회가 사실상 이루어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게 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아파트, 어떤 미국의 아파트, 아, 미국의 주택이죠. 주택 지수고, 그 다음에 미국의 이십 개 도시에 있는 지수를 뽑아오면 이천십이 년에, 이천십이 년에, 이천십이, 십삼 년에 백삼십육 정도에 찍혀있던 그 지수가 현재 이천팔 년도에는 이미 이백십오를 찍혀서 이 부분에 있었다. 그리고 구월, 시월, 십일월로 넘어가면 우리가 이제 뭐 더 가까이 붙어 있는 지점을 또 볼 수도 있는 거 아닐까라는 또 생각도 합니다. 이 이십 개 도시를 이렇게 보면. 그래서 오늘은 대한민국의 어떤 아파트 분석 툴을 가지고 미국 아파트를 보았습니다. 아, 미국의 주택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미국 주택도 상승을 하더라. 따라서, 어, 아파트는 또 아파트, 대한민국 아파트는 세계 흐름에 따라서 간 거일 수도 있다 라고 보여집니다. 어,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